야!
야!
뭐야?
우와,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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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네.
또 우리 매튜 형의 생일이 얼마 전에 바로 지나가고.
맞아요.
또 이제 곧 유월 십삼 일.
오.
한빈이 생일이죠.
진짜 one by one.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또 여기 아주 흰 도화지 같은 케이크가 있어요.
여이. 이거 뭐 만드는 것 같은데?
아, 살짝 기대가 되는데 매튜 어때요?
저요?
네.
저 그냥 먹고 싶은 기대가 있습니다.
그 저도 사실 먹고 싶긴 한데.
네.
아! 어? 시작하기 전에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
끝날 때 다 없는 거 아니야?
그럼 바로 한번 해볼까요? 뭔가 기대가 너무 돼서.
좋습니다.
망한 것 같은데.
있어죠.
지렁이 젤리 하나 올려주면 되겠다.
뭐?
아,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저는 요청이 있습니다.
뭐가 있죠?
제 얼굴을 만들어주세요.
한빈이 형 얼굴이요? 그냥 과자 하나에 점 두 개 찍으면 되겠다.
오호!
한빈이 얼굴은 절대 만들 수 없습니다.
왜죠?
빛나기 때문에. 빛나기 때문에. 자, 매튜 씨, 어떤 케이크 원하십니까?
나도 얼굴 비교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얼굴 대결.
저 진짜 지렁이 젤리 하나 올려주면 되겠다.
어, 뭐?
그러면 우리는 앞에 보고 시작해봅시다.
좋아요. Let's go!
Go!
일단
베이스부터.
이거 베이스로 어때?
좋아, 좋아. 이거 좋아하니까 옆으로? 응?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붙어. 어때? 한, 한 바퀴 이게 이게
좋아, 좋아, 좋아.
매튜 어떤 거 원해?
뭐 왔을까?
위에도 하는 거 어때, 이렇게?
어, 어, 좋아.
마슈 이제 머리 어떻게? 머리 색깔 이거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아. 오, 오, 오. 잘했어, 잘했어.
아, 무서운데?
이제 매, 매튜 그거 제일 신경 쓰잖아. 그, 근육맨.
와우.
그거 아니야, 근육? 팔, 팔. 잠깐만. 자, 이렇게.
우리 매튜 팀, 우리 매튜 팀.
어, 매튜 팀.
저 얼굴 지금 V라인을 잘 살리고 있어요.
어, 완전.
턱선, 턱선 잘 살려요.
베이비. 미쳤어, 지금.
걱정되는데 이제.
근데 매튜의 최애가 뭐야? 제로즈다. 그러면은.
오. 야, 블루, 블루 장미, 블루 장미 세 병. 아, 뺏겼네. 자, 일단 좀 먹고.
이거 베이스로.
우유 있어, 우유?
응?
우유 있어, 우유? 근데 한빈이 형 얼굴색이 어둡진 않잖아.
아, 근데 맛있어야죠, 케이크.
아, 그렇게 할까, 우리?
마시우. 어제 생일 선물이 왔어요. 형이 뭐 선물했을 것 같아? 좋아.
사실 난 그냥 선물 받고 싶은 형의 사랑인데.
아, 한빈이 형 이렇게 잘생기게 그려주면 버릇 나빠지는데.
아니, 성한빈이 이렇게 잘생겼다고?
아, 잘, 아, 근데 저보고 잘생겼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미 좀 망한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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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사실 저희들 만드는 것보다 자기들끼리 신나. <laughs> 그럼 됐어요?
음, unbelievable.
아, 잠시만요. 먹지 말고, 저 먹지 말고. 음, 음.
왜, 왜 먹는 소리만 들어, 진짜. 진짜로. 음, 음, 음.
아니, 뭐 하냐고.
Dirty plating 몰라?
그러야 그러면은 데코레이션이 살짝 성수동 카페 느낌. 아, 디엠 부탁드리실게요.
얘들아, 나 지금 한빈인데. 오, 내가 부탁 하나 있는데.
한빈, 한빈 형 말투가 그러진 않아.
내 얼, <laughs> 내 얼굴 좀 크게 그려주고.
원래.
어?
어깨를 조금 작게 그려주라. 그리고 머리들 버섯처럼 만들죠.
아, 야, 이거 좀 무리수인데, 형?
아, 아, 근데, 야.
아, 진짜.
아, 근데 규민 때문에 망했다, 이거.
아,
아, 뭔 소리야?
어, 삼십 초 뒤에 마감한대요.
진짜요?
네.
어, 야.
잠깐만, 아직 배고파. 좀 더 시간이 줘봐.
못, 못 만드나?
위로 이렇게?
여러분 다 되셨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이거 씌워주시고.
그, 네, 이거 매튜 형한테 세워주세요. 생일자에게.
오, 귀여워, 귀여워, 둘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이제 눈을 감고 저를 따라와 주세요.
네. 일단 들린 얘기가 나무와 같고 전쟁이 끝난 뒤 전장 같다고.
아, 전혀요, 전혀요.
아, 전혀 너무 아름다워.
루머요, 루머.
루머인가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우와, 뭐야? 우와, 뭐야, 뭐야, 뭐야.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예뻐.
매튜야, 우리는 너의 마음을 표현했어.
무슨 마음이에요?
밝은 에너지.
형이랑 잘 어울리는.
밝은 에너지 슈팅.
<laughs> 근데 여기 왜 개가 있어요?
여기 스웨 촬영장이니까 해변, 해변.
해변. 해변, 해변. 어, 해변이야.
알겠어요.
어? 아니, 솔직히 솔직히 예술 점수.
와, 잘했는데?
맞죠?
그래! 한빈이 형 취향이야, 이런 게.
형!
이 숲 속에서 형은 언제나 우리 제로투들과 함께 묻혀있다는 거예요.
어.
묻혀있다고요?
속에 있다, 속에. 하지만 이렇게 악당들이 와도 물리친다.
옆에 우리 건욱이도 있네요.
예? 여기, 여기 있잖아요, 저는.
아니! 센스가 있는 멤버들이 잘 모였네요. 아니, 진짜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판단.
와, 우리가 벌써 이 년이 지나갔네.
이 년.
이 년.
아, 이 년.
이 년이 여기까지 왔다.
Two years.
야. 그래서 또 이번 연도 같이 제로즈와 함께 어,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재밌고 사실 이런 것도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최고입니다.
아 맞아, 매튜 감동적이다.
자, 우리 초 붙여볼까?
불 붙이자.
우리 다 같이 생일 노래 좀 잘 한번 해봐. 아, 하모니 있게.
해볼까?
알겠어, 해볼게.
할머니.
아, 할머니 있게, 그랜마.
애드립도 있게.
할머니 있게.
오, 육, 칠, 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빈 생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한번 들어봐요. 사진 한번 찍어줄란까? 몰라.
줄랑까 몰라.
어, 우리 앞에 보고 사진 같이 찍을까요?
좋아요.
아.
일로 와봐, 센터.
아,
이거는 약간 캐나다 감자밭을 표현한 것 같은데.
캐나다 감자.
자, 하나, 둘, 셋.
왜 자꾸 자꾸 이거 뿌리냐고.
자, 여러분 다 드셨나요?
네.
대지 마.
생일 케이크라는
얼굴 안 나와.
매튜 팀 말하는 법을 있, 있어줘. 부탁해. 버섯처럼 만들죠. 뭐야?
둘, 셋.
눈을 감아.
어? 눈을 감아?
매일 새로운 ENA.